큼지막 스페어키 하나는요, 음, 책상 서랍에 넣어놓고, 그리고 계속 사용하는 이 키, 제가 가지고 다니는 키는 어, 사무실 책상 위에다 놓고요. 그리고 핸드폰 블루링크를 이용해서 문을 잠그고요. 음, 문을 잠그고 시동을 켜고요. 음, 밖에 나가서 차량에 가서 시동이 걸렸죠? 아시다시피 제 손에는 음, 스마트키가 없습니다. 문을 열고요. 구독자분께서 키 없이 어, 블루링크로 시동을 걸고 지문인식을 해도 되느냐를 여쭤봤어요. 지문인식 되니까 반갑습니다, 김길년 나오죠. 어, 제 길년의 에스 이십이에 연결되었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지문인식으로 밖에서 시동을 걸고 들어와서 지문인식으로 세팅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출발, 출발 한번 해볼까요? 어제와 같이 출발합니다. 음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속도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무 이상 없이 운행이 됩니다. 음, 연비는 <laughs> 좀 사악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제가 수많은 차를 타봤지만은, 아, 안전벨트, 안전벨트 좀 매겠습니다. 음. 큰 길로 나가진 않을 거고요. 이렇게 동네 한 바퀴, 아니 제 앞마당 한 바퀴 살짝 돌아봅니다. 음, 제가 수많은 차를 타봤지만요, 연비 이거 상당히 안 좋은 측에 들어가는데요. 음, 제가 예전 에쿠스도 구형 에쿠스도 타보고 뉴 에쿠스도 타보고 했는데 거의 뭐 구형 에쿠스 수준의 연비 효율을, 효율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음. 차, 차. 이렇게 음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주차를 할 거고요. 음. 기어를 후진 넣고 음. 좋죠. 전 surround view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 운전을 상당히 잘하는 편이지만은 surround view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비닐을 벗겼어요. 깔끔하고 이쁘죠? 뒤에 트렁크 매트를 깔았더니 남들이 보고 침대냐고. <laughs> 침대 맞죠 뭐. 저는 이거를, 이 차를 산 목적은 차박을 위해서 샀거든요. 여기 세 명까지 타고 여기는 바로바로 그냥 피곤할 때 어디든 떠나서 음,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었습니다. 차량 색상 너무 이뻐요.